구십 년생의 기상천외한 재테크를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컨텐츠는 웹쓰리 플랫폼 노드 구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노드를 구매하는 이유는 코인을 연금처럼 계속 계속 채굴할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대부분 하는데, 지금까지 해왔던 노드 프로젝트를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를 벤치마킹해서 나온 미리아 노드가 있습니다. 미리아 노드 같은 경우에는 미리아 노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노드를 구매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수익을 냈고요. 그리고 현재까지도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델리시움이라는 노드가 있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 멘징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걸 계속 채굴하면서 코인 연금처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산 사람들은 대부분 투자금을 멘징을 완료했고 현재까지는 연금처럼 코인을 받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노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거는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당부하고자 하는 부분은 노드 구매에는 큰 돈이 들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 현재 노드 가격은 칠백칠십칠 달러입니다. 지금은 프라이빗 세일이기 때문에 이 referral 링크를 통한, 그리고 referral 코드를 꼭 적은 사람들에 한해서만 구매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팔 제이피 유브이오 이 여섯 자리 referral 코드를 꼭 입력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칠백칠십칠 불에 구매를 할 수 있고요. 구매한 이후에는 제가 오 퍼센트 payback을 해드릴 텐데, 어, 제가 더보기란에 구글 설문지 이 링크를 드릴 텐데, 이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했는지, 그리고 자신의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하고 몇 개를 샀는지 이거를 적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 카카오톡방에 입장을 해서 저한테 말을 걸고 payback을 요청을 하시면은 제가 확인을 하고 테더로 payback 오 퍼센트를 즉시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노드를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referral 코드이고요. Buy now를 하면은 이거 관련해 가지고 이런 확인 자료가 뜨는데 다 읽어보셔도 되는데, 이거 읽어봐도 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전부 다 저는 받아들인다고 하고, 네, 이렇게 하면은 네, 구매가 완료되고요. 현재까지 서른다섯 개가 팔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보자면 총 오만 개가 팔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만 개까지는 프라이빗 세일로 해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칠백칠십칠 달러에 판매가 되고, 만 개 이상부터는 구백구십구 달러가 되고, 이백 개가 늘어날 때마다 십 달러씩 증가하는 전략입니다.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웹쓰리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이제 커뮤니티 플랫폼을 만들려면 조금 진입장벽이 있는데, 이 갤럭시를 통해서 커뮤니티 플랫폼을 만들면 어, 확실히 좀 쉽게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운동선수나 뭐 기업에 이르기까지 모든 커뮤니티를 개인화된 멤버십 카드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카드형 엔에프티를 만들고 그 카드형 엔에프티를 만듦으로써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그런 형태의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유틸리티를 심을 수가 있어요. 제품을 직접 뭐 redeem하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온라인 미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 그리고 게임적인 요소도 집어넣을 수 있고 디스카운트 쿠폰을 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갤럭시 코인을 가지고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에 들어와서 커뮤니티를 만드는데 지금 오십 개 이상의 커뮤니티가 만들어졌고, 유명한 프로젝트 중에서는 마이크 타이슨 이제 아이피를 활용한 엔에프티가 있고, 그리고 스티브 아오키 이 작가가 하는 것도 있고요. 보시면 마이크 타이슨, 그리고 스티브 아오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저는 여기서 팀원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 팀원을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팀은 총 삼십오 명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팀원들 그리고 이 대표의 이력이 진짜인지 확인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링크드인에 들어가서 이 대표를 확인을 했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와 있던 이 대표의 이력이 쉽게 말하면 구라가 아니었다라는 점이고, 그리고 당연히 이제 블록체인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개발자가 중요한데 대부분의 이제 팀원들이 개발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들 관상을 보면은 이 관상이 좀 괜찮아요. 관상이 이제 개발을 좀 열심히 하는 그런 팀원들일 것 같기 때문에 아까 보셨듯이 구매를 완료를 했고요. 아직까지 국내에는 많은 뭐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하기 전이기 때문에 정말 초창기이기 때문에 이게 기회라면 기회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중요한 점이 데일리 풀이 백육십만 개, 그리고 보너스 풀이 사십만 개, 이걸 더하면 총 이백만 개가 매일매일 발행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들어가면은 아까 봤겠지만 백 명이 한다 그러면 이만 개씩 받고요. 만약에 만 개가 다 팔리면 하루에 이백 개씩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빠르게 들어가서 코인을, 어, 많이 모아둔다면 멘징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노드 구매는 코인 투자와 똑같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한 번 더 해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시고, 만약에 구매 결정을 했다면 가장 빠르게 진입을 하시고, 그리고 꼭 referral 이 코드를 입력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referral 코드를 입력하신 분들은 제가 올린 그 설문지 링크에 들어와서 작성을 하시고 카카오톡방 입장을 하면 payback 오 퍼센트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지금까지 갤럭시 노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은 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